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제가 엄마예요, 여러분. <laughs> 안녕.
멀리서 널 닮은 바람이 일어 불어와 내게 hello hello hello. 진짜로 진짜로 소중한 것은 보이지 않는데 따스한 온도 부드러운 촉감 사랑인 걸까 내게 온 걸까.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나의 맘 안쪽에 웅크렸던 걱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난 티가 난 얼굴에. 나도 몰래 우리도 먼저 발그레. 나를 향해 불어오는 너의 입김에 흔들려 흔들려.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머리가 엉망이 되어도 좋아. 기분은 좋으니까. 바깥엔 구름이 비를 뿌려도 내 맘은 아니야. 따스한 햇살 부드러운 바람 봄이 온 걸까 내게 온 걸까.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나의 맘 안쪽에 웅크렸던 걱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난 티가 난 얼굴에. 나도 몰래 우리도 먼저 발그레. 나를 향해 불어오는 너의 입김에 흔들려 흔들려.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바람결에 들려오는 너의 고백에 설탕처럼 녹는 춤만은 어느새 깃털처럼 하늘 위를 날아다니네. Could you tell, could you tell. 소리 질러! 내 맘이 하루 종일 한동안 싱숭생숭하더니 이러려고 그랬던가. 나의 맘 안쪽에 웅크렸던 감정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이건 내가 너를 많이 좋아한다는 증거. 어쩔 수가 없어 난 까만 얼굴에 내 맘을 정말 그래. 나를 향해 불어오는 너의 입김에 흔들려 흔들려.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windy day.
어떡하죠? 네, 저희가 준비한 곡이 마지막 곡이었어요.
네, 아쉽게도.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
가지마!
어떻게?
가지마! 가지마! 여러분, 근데 준비한 곡이 끝이 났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러면 우리 사진 한번 찍고 보낼까요? 어때? 왜냐면 MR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네 곡밖에. 더 하고 싶어도 해야 될 수가 없으니까.
없죠.
우리 포즈 한번 취하고 우리 끝낼까요? 네.
네.
우리 오마이걸 귀여운 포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잠깐 여러분 빨리 찍으세요. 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됐습니다.
네, 저희 오마이걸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 some noise. 여러분 좋은 공연 보여준 우리 오마이걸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이어지는 애프터 클럽 파티 여기에요.